KB스타즈 허예은, 심성영, 강이슬, 박지수, 김민정 오늘 베스트 파이브로 나오겠습니다. BNK썸 안혜지, 이소희, 김진영, 진안 그리고 김한별. 김한별 선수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 베스트 파이브로 나오겠습니다.
어, 시소 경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일 쿼터가 시작됐습니다.
양쪽 다 수비 쪽에 많이 치울일 거라 생각합니다.
허예은 하이 포스트에서 던졌습니다만 들어가질 않았고요. 진안의 리바운드, 김진영에게 연결 되지가 못했네요. 박지수가 가로채기를 시도를 했는데 발목을 잡고 있는 박지수 선수입니다. 좌중간 쉽게 던지질 않았습니다. Middle range jumper 너무 강했고요. 김한별의 리바운드, 세 명이 에워쌌습니다. 왼쪽 사이드, 왼쪽 사이드 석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아, 예.
노현지입니다. 왼쪽 사이드 김진영의 석점 실패. 리바운드 진안 다시 한 번 더 리바운드를 가져갑니다.
아, 비엔케이.
박지수와 리바운드 쟁탈전에서 진안이 두 번 모두 가져갔어요.
예. 야, 뭐 지금 비엔케이 선수들이
자, 김진영 선수가 지금도 자유투를 놓쳤습니다. Alley-oop 성공시키는 박지수입니다.
아, 뭐
허예은과 컨비네이션이었습니다.
아, 뭐 허예은 선수 패스 기가 막혔습니다, 지금.
네, 김한별 좌중간 이소희 석점 정확합니다.
아, 뭐 비엔케이 오늘
경기 초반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은 비엔케이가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강이슬의 득점, 강이슬 좌중간을 파고 들어가는 레이업이었습니다.
박지수 선수도 뭐 템포 한 템포 빠르게 탭슛 했고요.
그렇습니다.
예.
과감하게 석점 올라갑니다. 오, 들어갑니다. 허예은. 어, 진안 대단하네요. 김진영 우중간 석점 들어갑니다. 빨려 들어갑니다.
아, 뭐
박지수에게 연결됐습니다. Middle range jumper 들어가질 않았고요. 박지수 다시 잡아서 putback 스스로 성공시킵니다.
예, 좋습니다.
진안에게 연결. 안혜지 정면, 정면 석점 올라갑니다. 들어갑니다.
예.
던지니까 들어갔어요.
던져야 돼요.
일 쿼터 일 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박지수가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패스아웃. 우중간 사십오 도 정확하게 성공됩니다.
예.
엄서입니다.
본 것 같습니다.
비엔케이 벤치에 대한 테크니컬 일 차 파울이 나왔죠. 일 차 경고였죠.
예.
예.
네네네.
시간에 쫓겨서 던졌습니다만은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이렇게 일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어, 케이비스타즈를 상대 일 쿼터 앞서 나가면서 일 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글쎄요. 오늘 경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지는군요.
아, 뭐 블록 나왔죠?
Block shot이 나왔고요.
예. 반면에 비엔케이가 지금 계속 수비가 좋아요.
어, 그렇습니다. 예.
예.
골밑 연결, 단번에 연결되었습니다. 염윤아가 마무리합니다. 노현지 오른쪽 사이드. 김한별 반대편 구석을 봤습니다. 왼쪽 사이드 석점 이소희, 또다시 이소희입니다.
아, 예. 이소희 선수 많이 살아나야 되고 어, 더 무서워질 겁니다.
골밑 인사이드 박지수 놓쳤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스스로 마무리하는 박지수입니다.
이소희,
한쪽 사이드에서 공격하면 안 됩니다.
김한별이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존을 계속 밀어붙일 수 있을까요?
아, 예. 어, 박지수 선수의 체력 세이브도 있고, 어, 그 틈을 타서 석점도 보여주려고 하는 부분도 있어요.
자, 리바운드 박지수, 박지수가 득점을 다시 한번 더 가져갑니다. 일단 박지수를 끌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김한별의 석점 들어가질 않았고요. 안혜지의 리바운드. 박지수를 끌고 나오니까 이 리바운드가 가능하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다시 외곽이 들어갑니다. 받아줄 선수가 박지수로 선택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인사이드 돌파. 박지수의 페인트 존 공격이 계속 살아나고 있습니다.
지금 박지수 선수의 신장에 비해서 저런 spin turn.
아, 김한별, 김한별의 드리블 미스. 흘러나온 볼 공격권 가져가는 KB스타즈입니다. 박지수에게 박지수가 뛰어들어갑니다. 속공까지 성공시키는 박지수 선수입니다. 비엔케이는 이민지가 들어갔습니다. 진한 high post 점퍼 성공시킵니다.
아, 좋습니다.
이 미들 레인지에서 점퍼는 정말 정확합니다.
진한 선수 정말 갖고 있는 장점들이 점점 늘어나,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one count에서 깊숙이 들어가고 있어요. 더블 팀 안 가는 대신.
오른쪽 패스 아웃, 오른쪽 사이드 석점 들어갑니다. 진한에게 어렵게 연결됐습니다. 미들 레인지 점퍼 정확합니다.
아, 예, 좋습니다.
심성영 열었습니다. 좌중간 석점 실패. 강이슬의 리바운드. 김민정 왼쪽 사이드 들어가질 않았고요. 다시 한번 리바운드 reverse layup까지 강이슬입니다.
예. 하이 포스트, 어, 코너 이런데 어, 있을 겁니다.
진한 하이 포스트, 어, 정확합니다. 이민지 외곽 열어줍니다. 진한에게 이소희가 열었습니다. 이소희의 석점 들어갑니다. 호호, 이게 빨려 들어가는군요.
아, 예, 좋습니다.
허예은 쉽게 던지질 않습니다. 강이슬 먼 거리 석점. 오, 이게 림 앞부분 맞고 들어갑니다.
아, 예.
박지수에게. 자, 지금은 강이슬과 give and go 두 선수 간의 이 대 이가 나왔어요.
그렇죠. 뭐 박지수 선수에게 볼을 주고 하이에서 커팅 플레이가 잘 먹혀 들어갔죠.
그렇습니다. 김민정 정면 들어가질 않았고요. 이민지 리바운드, 이민지가 가져갑니다. 박지수 선수가 뺏는 과정에서 파울이 나오고 박지수도 파울 세 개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삼 쿼터에 파울을 한만, 하나만 더 해더라도 위축이 되거든요.
야, 근데 이민지가 또 첫 번째 자유투를 놓쳤네요. 두 번째 자유투. 어, 두 개 자유투 모두 놓쳤습니다. 심성영 베이스라인 돌파, 인사이드 돌파 성공시키는 심성영입니다.
마지막 버저비터 노려봤습니다만은 이렇게 전반 일, 이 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삼 쿼터 시작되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KB스타즈가 삼 라운드, 아, 삼 쿼터 먼저 공격해 들어갑니다. 박지수에게 찔러줬습니다. 가볍게 두 점을 박지수가 올려놓습니다.
예, 좋은 공격이었고요.
사십 대 사십입니다. 김진영 인사이드 파고 들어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김진영 다시 한번 인사이드 돌파, 상대 파울 끌어냈습니다만 심판의 휘슬은 나오지 않습니다.
강이슬 선수 좋은 수비 보여줬죠. 아, 패스 좋습니다.
박지수에게 한 템포 빠른 공격, 박지수가 성공시킵니다.
예.
진안 미들 레인지 인사이드 공격 진안 성공시킵니다.
이거를 넣어주면은 어떨까 해요, 정말.
네, 강이슬 승점 쓰리 포인트, 그리고 단숨에 역전에 성공하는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야,
심성영에게 우중간 석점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박지수 putback 성공시킵니다.
예.
김진영 미들 레인지 점퍼 짧았습니다. 박지수 리바운드 걷어갑니다. 그러나 김한별이 뺏었습니다. 김한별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강이슬, 허예은 인사이드 돌파, 왼손 레이업 성공시킨 허예은입니다. 허예은 강이슬에게, 강이슬 다시 한 번 더 석점 쓰리 포인트, 다시 한 번 더 강이슬 결정적인 석점입니다. 이민지가 그래도 중요한 리바운드 잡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안혜지 바운스 패스, 좁은 공간 패스, 여기서 또 턴오버가 나오는 비엔케이입니다.
아, 좀 많이 아쉽어요, 지금요.
네, 심성영의 쓰리 포인트, 여기서 석점이 나오는 심성영.
예.
이소희 우중간 사십오 도 진안 정확하게 이번에도 성공시킵니다.
아, 뭐 미들 레인지 점프는 뭐.
케이비스타즈의 공격, 좌중간 심성영 패스아웃, 김소담 정확합니다.
지금 심성영 선수의 베이스라인 돌파에 의한 어, 김선 선수의 그 움직임.
네네,
아, 이런 볼 없는 움직임이 심성영 선수의 어시스트를 하나를 살렸어요.
그렇습니다. 아, 핸들링이 좀 불안했습니다. 어렵게 볼을 살려냈습니다. 시간 없습니다. 안혜지 어려울 때 안혜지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아, 예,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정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강이슬의 석점 또다시 쓰리 포인트 강이슬.
아, 대단합니다. 정확히 보여주는 부분이죠.
아, 정말 무서울 정도입니다. 예, 진안의 페인트 존 공격이 성공됐습니다.
예.
김소담이 볼을 살려냈습니다. 아직 삼 초의 시간이 있습니다. 흘러나온 볼입니다. 김진영에게, 그러나 이렇게 삼 쿼터까지 마무리가 되는군요.
아, 오늘 공격에서 김민영 선수 조금 주춤하는 게 많죠.
우중간 김한별 밀고 들어갑니다. 김한별을 막는 과정. 이렇게 되면 염윤아 오반칙이 되네요. 사 쿼터 초반에 당하게 됩니다.
케이비는 박지수 선수 트러블 때문에.
아, 안혜지 결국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김한별의 석점 쓰리 포인트 김한별! 케이비스타즈도 이번 공격이 중요합니다. 실패하면 또 쫓기는 상황이 돼요.
그렇죠. 지금 비엔케이도 지금 공격이 살아났거든요.
박지수에게 alley-oop 다시 한 번 더 성공시키는 박지수, 그리고 허예은입니다. 공격권 다시 한 번 더 비엔케이. 진안 turnaround fadeaway 정확하게 성공시키는 진안입니다.
아, 이 공격이 지금 양쪽 다 한 번씩 실패하면서 어떻게 가져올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혜지 정면, 그러나 가로채기 강이슬,
아, 안혜지 선수 너무 안이하게 생각했어요.
허예은에게 허예은이 두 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이소희에게 연결, 허예은이 따라붙습니다. 인사이드 골밑, 아 그러나 김한별 이걸 마무리하지 못했습니다.
아, 예.
진안의 리바운드, 중요한 리바운드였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비엔케이는 아, 예.
김한별의 그러나 쓰리 포인트 성공됩니다.
<laughs>
박지수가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공격 성공시키는 박지수입니다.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골밑 박지수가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김소담 마무리합니다.
아, 뭐 패스가 뭐 자루 잰 듯이 들어가요. 패스도 잘 돌았고.
그렇죠.
예. 자, 또 post up 시도하죠.
다시 한 번 더 박지수, 다시 박지수가 두 점 올려놓습니다. 박지수에게 연결, 반대편
아, 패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박지수에게 허예은 우중간 석점 들어갑니다.
아, 예.
이거는 결정적이네요.
그렇죠. 예.
아, 이거 또 놓쳤고 리바운드 이후에 putback까지 점수까지 가져, 일단은 가져갔습니다. 박지수. 아, 이게 걸렸고요. 박지수 리바운드 왼쪽 사이드 득점까지 결국은 결국은 어시스트 한 개를 채워 넣는군요.
<laughs> 자, 이제 벤치로 물러날 시간입니다.
<laughs> 네, 대단하네요.
<laughs> 예.
이렇게 시간은 그대로 흘러갑니다. 김소담. 김소담이 마지막 던졌습니다만은 들어가지 않으면서 경기 종료. 팔십오 대 칠십이로 케이비스타즈가 이번 네 번째 맞대결 역시 승리를 거둡니다. 네. 자, 오늘 엠브이피 강이슬 선수가 되겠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박지수 선수가 오늘 뭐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긴 했습니다만 결정적인 순간에 나온 석점이 오늘 큰 흐름을 바꾸는 큰 역할을 했었죠.
아, 뭐 박, 강이슬 선수 하면은 뭐 인아웃 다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오늘 강이슬 선수는 이십삼 포인트 네 개의 석점 슛을 성공시켰습니다.
그것도 아주 말씀드린 것처럼 결정적인 순간에 나온 석점이 큰 힘이 됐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오늘 엠브이피 바로 강이슬 선수가 되겠습니다. 강이슬 선수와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승리에 대한 소감부터 먼저 좀 들어볼까요?
축하합니다.
어, 전반에 좀 힘든 경기력이었어서 저희가 후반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나오자고 했는데 후반에 좋은 경기력으로 이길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전반에 어떤 점이 좀 잘 안 됐었고 그것이 풀리게 된 시점은 어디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희가 전반엔 전체적으로 수비도 그렇고 리바운드도 적극적이지 못했고 상대한테 약간 밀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후반에는 같이 부딪혀서 싸워서 이기자라고 얘기를 했고 상대가 슛이 잘 들어가는데도 우리는 이 점밖에 안 난다라고 하면서 서로를 좀 북돋아 줬던 것 같아요.
네. 그 비엔케이가 어, 물론 최근에 경기력이 아주 많이 좋아졌습니다만 특히 케이비스타즈와 경기를 하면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거 어, 왜 그런 걸까요?
어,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laughs> 비엔케이 자체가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고 파워풀하게 하는 팀이라 저희가 어, 좀 잘 모르겠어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 좀 오늘은 좀 확실하게 이기고 싶은 마음이 커서 선수들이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강이슬 선수를 보면은 어, 케이비에 이적한 후에 그 상당히 경기를 편하게 하는 것 같거든요. 어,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일단 계속해서 이기는 경기를 하고 하다 보니까 마음적으로 여유도 많이 생겼고요. 제가 해야 될 때랑 안 해야 될 때를 구분하는 걸 조금씩 배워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해야 될 때와 안 해야 될 때 구분한다는 게 정확하게 어떤 의미입니까?
어, 뭐 오늘 성영 언니가 슛이 잘 터진다 그러면 조금 더 살려주기 위해서 제가 많이 움직인다거나 뭐 전반전에 항상 감독님께서 무리해서 힘을 빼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럴 때 좀 제가 너무 많이 움직이는 스타일이라서 좀 서 있으면서 체력을 좀 아꼈다가 중요할 때 한 방을 넣어주는 그런 움직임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오늘 경기 아닐까요?
어, 네. <laughs>
그러니까 이 삼 쿼터부터 터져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어, 어떤 좀 변화가 있었던 건가요?
어, 전반에 앞서 말했듯이 전반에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서 후반에는 약간 너무 이기고 싶은 마음에 제가 약간 소위 분노의 농구라고 약간 막 화가 난 채로 농구를 했어요.
어, 예.
근데 <laughs> 네, 근데 그게 좀 더 적극적이게 나오게 된 것 같고 그것 때문에 만약에 분위기가 바뀐 거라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어, 생각보다 대표팀도 갔다 오고 어, 팀의 그런 적응도 상당히 빠른 것 같은데 어, 옆에서 제일 많이 도와주는 뭐 어떤 동료나 어, 그런 선수들이 있는지.
어, 아무래도 유나 언니도 이적을 해온 선수라서 어떻게 적응을 하, 하기가 힘든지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많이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고 어, 밑에 어린 선수들이 되게 먼저 말도 많이 걸어주고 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제 오늘 경기 이제 이후에 휴식기 잠시 들어갑니다. 휴식기 동안 좀 뭘 할 생각이세요?
어, 부스터샷 맞고요. <laughs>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비록 올스타전은 열리지 못했습니다만 올스타전 기대했던 팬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도 기다렸는데 이 년 연속으로 못 열리게 돼서 저희도 너무 아쉽고 어, 아쉬운 만큼 남은 정규리그 더 잘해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응원하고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